한국의 JYP 엔터테인먼트와 일본의 소니 뮤직, 그리고 일본 공중파 니혼 테레비가 손잡고 진행했던 일본인 걸그룹 오디션 niziporject. JYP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데뷔하게 된 데뷔그룹 니쥬는 최단 기록으로 일본의 최고 권위의 연말음악 축제 홍백가합전에 출연하였으며 프리 데뷔곡으로 발표된 디지털 싱글 Make You Happy로 현재 유튜브 2억 7천만 뷰를 달성하고 일본에서 줄넘기 댄스 열풍을 이끄는 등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후 정식 데뷔 싱글 Step and Step으로 43만 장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일본 걸그룹 시장에서 한국의 대형 기획사가 프로듀싱하는 K-pop 스타일의 일본인 걸그룹으로 큰 존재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고무된 니혼테레비는 일본의 혼성 댄스 그룹 트리플 A의 멤버이자 래퍼인 스카이하이와 손잡고 보이그룹 오디션 더 퍼스트를 방영했고, 이후 데뷔 그룹 비퍼스트가 프리데뷔를 거쳐 현재 11월 정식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비퍼스트 역시 프리데뷔 곡 Shining On의 유튜브 조회수가 공개 일주일 만에 1000만 뷰를 넘기는 등 일본 대형 아이돌 기획사보다도 더 높은 수치의 조회수를 보이며 향후 정식 데뷔 후의 활동에 청신호가 켜진 상태입니다. 잇따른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으로 고무된 니혼테레비가 다시 한국 기획사와 손잡고 걸그룹 오디션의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니혼테레비가 손을 잡은 기획사는 fnc 엔터테인먼트입니다. FNC는 ft아일랜드, cnblue, aoa, 엔플라잉, SF9, 체리블렛, 피원하모니 등의 K-pop 아티스트들이 속해 있고 유명 방송인을 다수 보유한 중견 기획사입니다. 니혼테레비와 fnc 일본지사, FNC 재팬과 손을 잡고 제작하는 오디션 프로그램명은 Who is Princess로 목표는 2022년 데뷔를 목표로 하는 전원 일본인으로 구성된 걸크러쉬 컨셉의 5인조 그룹의 멤버를 이 오디션을 통해 선발한다는 것입니다. 참가자는 총 15명이며 방송에서 구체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지만 이미 현지 뉴스에서는 연예기획사에 소속되어 K-pop 트레이닝을 받아온 연습생들이라고 소개가 되고 있어 참가자들은 fnc 엔터테인먼트와 관련된 연습생임을 알 수 있으며 fnc 엔터테인먼트 재팬과 제휴하여 진행되는 오디션이라는 점과 현 시국을 고려하면 FNC의 일본 현지 지사 소속 연습생들의 확률이 높은 상황입니다.
또 출연 멤버 약력에는 빠짐없이 댄스를 배운 기간이 적혀 있는데 댄스 경력이 10년이 넘는 참가자들도 있어 이미 연습생이 되기 전 어린 시절부터 댄스 스쿨 등에서부터 춤을 배워온 참가자들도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방송은 이 15명의 멤버들이 데뷔조 5명이 되기 위한 트레이닝 과정과 경연 과정을 보여줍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트레이너나 방송 구성을 보면 오디션의 기획은 너무도 명확합니다. 먼저 방송 시작 시부터 반복적으로 5인조 걸크러쉬 그룹을 제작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데뷔 그룹의 컨셉이 아예 정해진 상태에서 한국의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101 시리즈처럼 참가자 15명 전원이 무대에 서는 오디션 테마곡 펀이 공개되었는데, 이 테마곡은 현재 있지의 달라달라, 워너비 등의 히트곡을 쓴 작곡팀 별들의 전쟁이 작업했습니다. 또 이 테마곡 안무가로 빅뱅, 2NE1, 싸이, 아이콘, 블랙핑크, 트와이스, 니쥬의 타이틀곡들의 안무가로 참여한 바 있는 외국인 안무가 키엘투틴을 섭외했습니다. 오디션 진행 구성은 과거 엠넷에서 진행했던 트와이스 선발 오디션 16의 구성과 거의 비슷합니다. 아니, 거의 똑같습니다. 15명 중에서 상위권 멤버 7명으로 구성된 프린세스 팀과 하위권 멤버 8명으로 구성된 챌린저 팀으로 나뉘어 경연을 하게 되고, 경연을 통해 주기적으로 탈락자가 발생하고 그 경연의 평가에 따라 상위팀과 하위팀의 멤버 구성이 승강제식으로 바뀌도록 해놓았습니다. 각 팀별로 합숙을 하는 것도 하위권 팀은 상대적으로 작은 크기의 숙소에서 지내도록 해놓는 등 상위권과 하위권 팀에게 차등 대우를 하는 것도 16과 동일한 구성입니다. 일주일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 대결 미션을 하고 매 미션 시마다 탈락자가 발생합니다. 매 미션 시마다 오니 귀신 코치라는 이름으로 미션에 맞는 코치가 참여하는데, 첫 미션에는 유명 안무가 배윤경 씨가 섭외되어 댄스 미션을 평가하게 되었으며, 첫 미션은 남성 댄스를 여성 참가자들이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 그 표현력을 점검한다는 취지로 보이그룹 댄스 미션을 진행했습니다. 이에 상위권 멤버로 구성된 프린세스 팀은 JYP의 보이그룹 스트레이키즈의 Back Door를, 하위권 멤버로 구성된 챌린저 팀은 SM의 보이그룹 NCT 127의 영웅 키식의 안무를 연습해 경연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현재 촬영은 일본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니 코치가 전부 한국인인 것인지 여부는 아직 구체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대놓고 걸크러쉬 컨셉 걸그룹으로 데뷔한다고 못 박았고, 걸크러쉬 장르에 가까운 일본 걸그룹은 찾기 힘든 점, 그리고 애초에 한국의 기획사와 손을 잡고 한국의 걸크러쉬 걸그룹들의 곡 프로듀싱이나 안무 등에 참여한 스태프들을 섭외한 점 등을 고려하면 결국 일본인으로 구성된 K-pop 걸크러쉬 컨셉 그룹을 K-pop 기획사와 손잡고 만들어서 흥행을 해보겠다는 의도가 다분히 보여집니다. 방송 프로그램의 MC는 유명 록 뮤지션 니시카와 타카노리가 맡았습니다. 록 뮤지션이라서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과 접점을 찾기는 힘들지만 과거 NHK의 음악 프로그램 팝잼의 MC 경력도 있고 자신이 직접 개최하는 록 페스티벌에 fnc엔터테인먼트 소속 밴드 FT아일랜드를 초대하거나 AOA의 일본 발매 싱글에 피처링을 하고 AOA와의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 한국에 방한한 적도 있는 등 fnc엔터테인먼트 아티스트들과는 제법 접점이 있는 뮤지션입니다. 다만 그는 MC 역할에 중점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Who is Princess 오디션은 4개월간 진행 후 합격 멤버들이 내년 데뷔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방송 공개 방식은 niziporject와 유사한데 니혼테레비가 운영 중인 스트리밍 플랫폼 훌루재팬을 통해 본편이 공개되고 중간 순위나 진행 과정 등을 요약한 내용을 니혼테레비의 일요일 아침 정보 프로그램 슈이치에서 소개하며 심야에 본편의 편집본을 공개합니다. 다만 niziporject가 인기가 올라감에 따라 시청층 확대를 위해 유튜브로도 방송을 공개했다면 후 이즈 프린세스는 유튜브 대신 BTS의 소속사 하이브가 운영하는 SNS 플랫폼 위버스로 본편의 편집본 방송 영상을 추가로 공개합니다. 방송의 인기에 힘입어 추가적으로 유튜브 공개를 한 niziporject와 달리 후 이즈 프린세스는 방송 기획 단계부터 위버스의 입점이 정해져 있었고 결국 이 방송의 데뷔 그룹도 하이브의 SNS 위버스 플랫폼 입점이 정해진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방송과 그룹의 흥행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미지수입니다. 일단 niziporject와 같은 경우 오디션 자체는 트와이스의 기획사가 뽑는 일본인 그룹이라는 점 등이 어필되어 1만 명이 넘는 참가자 응모가 있었고 오디션 방송 전부터 걸그룹을 꿈꾸는 일본 지망생들에게 화제가 되는 요소가 있었습니다. 당초에는 방송 자체도 훌루재팬이라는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공개 후 니혼테레비에서 재송출을 하는 개념이었기 때문에 접근성이 떨어질 우려가 있었으나 아침 방송 스키리에서 주기적으로 순위 등을 브리핑하는 리뷰 방송을 내보냈고 현 시국으로 외출 자제를 권고한 시점에서 스키리를 비롯해 재송출 방송 등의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면서 프로그램의 인기가 올라갔습니다. 이후 JYP의 어록 등이 화제가 되면서 자극적이지 않은 오디션 방송이라는 평가와 함께 훌루재팬의 2020년 버라이어티 장르 시청 순위 1위를 기록하고 데뷔 그룹 니쥬의 대박 등으로 니혼테레비, 소니뮤직, 그리고 JYP는 그야말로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또 본격적으로 한국 오디션을 준비하던 시기도 현 시국 직전부터라 한일 간 왕래가 자유롭던 시기였던 점도 오디션 진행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 결과적으로는 천만다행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후 이즈 프린세스는 현재 1화만으로 보면 다소 자극적인 분위기로 프로그램을 이끌고 있습니다. 승강제도도 그렇고 대놓고 코치 이름도 오니 귀신 코치라는 이름으로 명명하며 독설 컨셉으로 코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niziporject의 대박 이후 보이그룹 오디션 더 퍼스트를 진행하고 이 방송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후 이즈 프린세스를 진행하면서 생긴 오디션 방송에 대한 대중들의 피로감, 그리고 백신 접종률이 증가함에 따라 다시 서서히 일상으로의 복귀를 준비하는 시기라는 점도 시청률 확보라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요소가 아닙니다. 의외로 니지 프로젝트나 더 퍼스트처럼 세계, 월드, 글로벌 같은 키워드가 강조되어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니 귀신 코치와 승강전 개념의 존재를 통해 다소 매운맛 오디션을 표방하고 있지만 일단은 한국 기획사의 일본 지사가 준비 중인 전원 일본인으로 구성된 K-pop 스타일의 걸크러쉬 5인조 그룹 멤버의 선발 과정을 일반인 참가자가 아닌 연습생들이긴 하지만 niziporject로 대박낸 니혼테레비와 손잡고 오디션 방식으로 공개한다는 틀이 핵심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과거 니혼테레비는 71년부터 83년까지 방송된 스타 탄생이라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아이돌 오디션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해 80년대를 주름잡는 여성 아이돌들을 배출하며 오디션 방송으로 큰 존재감을 보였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후 2020년도 이후부터 일본 방송가에서 시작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 축을 담당하는 방송사로 다시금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니지 프로젝트의 대박과 더 퍼스트 오디션으로 결성된 7인조 보이그룹 비퍼스트가 프리데뷔로 일정 성과를 올리고 본격 정식 데뷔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걸크러쉬 걸그룹 오디션을 통해서 니혼테레비가 다시금 어떤 성과를 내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